제일 남자.
언니가 그러니까 언니가 뒤돌아서 하는 건 다 잘린 거야.
누가 그랬어? JYP에서 twerking은 없다고.
엉덩이를 이쪽으로 하시면.
저도 몰라요. 아, 언니도 몰라요?
저기요, 저도 한 골반을 해가지고 좁다고요.
이쪽으로 당겨줘.
제가 엉덩이가 조금 커서요.
저도 커요.
맞아요, 둘 다 커요.
이건 무슨 말 하는 거야? 너 진짜 너 기가 막히게 안 하면 내가
언니 5, 6, 7, 8,
제일로 중요한 도롱뇽 도롱뇽 도롱뇽.
주 도 넌 진짜 오바 좀 해라 진짜.
하나 둘 셋.
눈빛 봐.
하나 둘 셋. 오 뭐야?
아니 리아, 너가 하나 둘 셋을 해주니까 얘가 알지.
작아들이네. 하나
둘 셋. 야 진짜 어쩌가지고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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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do that. No, no, no.
맘맘맘맘. 이거잖아 우리 집. 맘맘맘. 뒤에서 보면 야.
따라잡혔고요.
자, 이제 바통 터치합니다.
자, 이제는 이 코스로 들어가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.
힘내요.
자, 세 번째 주자.
헛발질이에요. 아, 어떻게 된 거야? 무릎
무릎이 닿았어요.
아, 리아가 무릎 꿇었어요.
나 리아 언니는 이긴다.
긴장돼. 게임 오버래. <laughs> 너무 시간을 끌었잖아.
너무 오래 끌었어.
이제 해, 이제 해.
빨리 해.
지금 해, 지금 해, 지금, 지금, 지금.
벨라 어머니 가세요. 안돼.
리아야, 웃을 때와 안 웃을 때 갭 차이가 큰 걸로 유명한데 지금 한번 카메라 보고 보여줘.
이 얼굴로요?
하나, 둘, 셋. 이거 뭘 찍는 거야?